큐 파이브 스포트백 사십오 TFSI 콰트로 모델이고요. 어, 컴포트 기본형 모델입니다. 이렇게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 좀 S라인 패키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되게 또 스포티함이 강조가 됐고, 뭐 기본형만으로도 되게 충분한 것 같아요. 보시면 십구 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, 뭐 디젤도 있지만 디젤보다도 요새는 또 가솔린이 대세이기 때문에 가솔린을 구매하시는 게 낫죠. 이렇게 아우디 welcome light 들어가 있고, ambient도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되게 좀 고급스럽고요. 브라운 시트, 가장 또 무난한 흰색의 브라운 시트입니다. 많이 찾으시는 컬러기도 하고, 그리고 steering도 이렇게 D컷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되게 또 스포티한 driving과 그립감도 즐겨보실 수가 있어요. SUV 모델이지만 되게 컴팩트함에 또 끝을 맛보실 수 있는 게 큐 파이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들어가 있고, 이렇게 어디 일반 크루즈가 들어가 있고요. 인터페이스 화면도 커져서 좀 시인성도 좋고, 통풍 시트는 안 들어가 있고 이렇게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low, low range라든가 뭐 그 온도 조절 타이어도 조작할 때 고급스러움도 제공이 되고, idle stop and go, 전자식 아 전방 주차 센서, 이것도 idle stop and go고, 이 전자식 parking brake. 아우디는 또 이 변속기 기어 knob가 또 매력 포인트죠. 이것도 조작할 때 또 비행기 같은 그런 느낌도 제공이 되는 것도 아우디 또 매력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휴대폰 무선 충전 들어가 있고, 이렇게 열리어서 이렇게 컵 holder도 이용할 수가 있고요. Armrest 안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랑 C타입 충전구도 들어가 있고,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. 뒷좌석 편의상 같은 경우에는 뭐 수동식 sunblind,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도 제공이 되기 때문에 이 스포트백 쿠페형 모델이지만 뒷좌석에서도 굉장히 또 시원한 개방감도 제공이 되고, 뒷좌석 송풍구, 열선 시트, 뭐 유에스비 포트 두 개 들어가고 온도 조절도 하실 수가 있고, cup holder armrest도 들어가 있고요. 스포트백을 구매하신 이유가 뭐냐면은 이 roof에서 이렇게 트렁크로 이어지는 이런 C pillar 라인들이 굉장히 또 aerodynamics 하기 때문에 그런 게 또 이 큐 파이브 스포트백 모델의 매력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옆모습은 저 aerodynamics함이 포인트고, 이 뒷모습 같은 경우는 이 볼륨감이라든가 스포티함이 좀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거의 큐 팔 못지않게 굉장히 좀 볼륨감이 있습니다. 그리고 트렁크 자체도 이렇게 tailgate로 이렇게 열리다 보니까 이런 것도 굉장히 좀 뭐라 그럴까 좀 실용적이기도 하고, 트렁크 뭐 이렇게 수납하기도 굉장히 또 편안한 게 큐 파이브, 큐 파이브 스포트백 모델의 장점이고요. 뭐 스포트백이 쿠페형 모델이지만 좀 트렁크 수납 공간이 좀 좁다고 생각할 수가 있지만 이렇게 트렁크 수납 공간이 넓습니다. 하단에는 뭐 repair kit이랑 뭐 배터리 정도, 배터리 정도가 들어가 있고요.
가장 또 많이 판매되는 이 조합 흰색의 브라운 시트 바로 출고 가능하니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프리미엄도 있고 뭐 일반형 모델도 있고, 근데 일반형 하시는 것보다 이 스포트백을 더 많이 하시더라고요. 네, 복합 연비는 십 점 이 킬로미터, 십 킬로미터가 넘기 때문에 연비도 괜찮고, 얘가 또 사륜구동이란 말이에요. 콰트로. 콰트로 사륜구동인데도 불구하고 연비도 좋은 게 이 큐 파이브 스포트백 모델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전시장 보러 오시는 걸 더 추천드리고요. 보시면은 딱 마음에 드실 거예요. 큐 파이브 생각하셨던 분들은. 이거 바로 출고되니까요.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큐 파이브 스포트백. 이 트렁크 이 부분만 aerodynamics한 게 아니라 이 사이드 부분도 되게 aerodynamics해요.